아로 혈류현미경 GOKO현미경 백삼십만 화소는 고화질 고성능 프로그램을 갖춘 국내 최초의 현미경 상품으로 가격은 천삼백삼십만 원입니다. 현재 영 개의 상품평이 있으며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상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더 자세한 상품 정보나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디지버드 어린이 현미경 카메라 휴대용 엘시디 모니터는 육십 배율 자연관찰을 제공하며 USB Type-C 충전이 가능하고 육십 배율 디지털 다섯 배 줌 확대와 삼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를 증정해드립니다. 현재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은 십이만 팔천 원이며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상품이라고 합니다. 상품평이 있는 경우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참고하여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상품은 할인율이 높아 추천하는 상품이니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디지버드 USB 디지털 현미경 오피티 오공공은 다양한 구성품과 함께 제공되며 일 퍼센트의 할인이 적용된 가격은 사만 육천사백 원입니다. 이 제품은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또한 여덟 개의 상품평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더 자세한 정보는 상품 리뷰를 확인하시거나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이 상품은 입증된 인기 상품으로 구매를 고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혹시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.